자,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이론은 다 정리했고요, 여러분들. 제가 빨리 끝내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오, 아까 전에 되게 좋은 상담이 있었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선생님 저는 문제 푸는데 시간이 아직 줄지 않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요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하는 거죠. 논리추론 이제 좀 알겠죠? 그리고 빨리 풀리죠? 어, 시간 줄었네. 문법 공부 조금씩 하고 있죠? 알아듣는 것들이 있죠? 어, 그럼 조금씩 시간 줄고 있겠네. 그렇게 계속 줄여나가는 거예요. 아직은 독해에서 많은 것들을 막 시간을 엄청 많이 줄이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훈련하는 거고, 자, 오늘 이 회 기말고사를 좀 볼 건데, 일 회, 이 회 끝나고, 그러니까 일 회 끝나고 해설하고 이 회 시험 보고 해설하고 이렇게 진행이 될 건데, 해설 끝나면 제가 일 분 요약해서 목표 점수가 몇 점이었는지 난도 상의 문제가 뭐였는지도 해설 다 끝나고 말씀드릴 겁니다. 자, 시험은 여러분 삼십 분 재고 문제 풀 거고요. 일 회 먼저 풀 건데, 잠시만요. 타이머 시작하면 바로 여러분들도 시작하면 됩니다. 타이머, 타이머, 인강분들도 같이 스타트. 자, 그러면 일 분 요약 좀 해봅시다. 여러분 목표 점수 팔십오 점이었습니다. 그러면 하나 더 틀릴 수도 있겠죠. 본인이 팔십 점일 수도 있고, 아닌데요 선생님, 저는 독해 완전 망했는데 육십 점인데요 해도 상관없다고요. 이 시험은 실제 시험보다 여러분들 훨씬 어려운 시험이에요. 자, 국가직, 지방직 거의 만점자가 되게 많았습니다. 근데 제가 목표치를 팔십오 점으로 했다는 건 실제 시험보다 훨씬 어려웠다는 거라고요. 여기에서 한두 개 더 틀린다는 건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에서 한두 개 틀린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나는 목표치에 못 올랐어, 망했어, 절대 아닙니다. 다만 왜 틀렸는지, 어떤 문제에서 낚였는지, 왜 낚였는지 그걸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다음 여러분 오늘 풀었던 거에서 제일 어려웠던 거는 그 사회학습 이론 문제 십이 번 문제가 있었고, 다음 이십 번에 유의관계 문제 마지막 게 좀 어려웠습니다. 나머지 여러분, 선생님 저는 문법이 약한 것 같아요. 아니, 문법을 독해하지 않고 그냥 넘겨서 그런 거예요. 안 읽어서 문제인 겁니다. 문법 문제도 독해였습니다. 자, 그래서 팔십오 점 나왔다면 굉장히 잘하신 거고요. 선생님 저는 그거 안 나왔어요. 지금 현장 얼굴 다 보여드릴까요? 현장 얼굴 지금 다. 근데 오늘 화나 안 해요. 눈빛이 되게 슬퍼. 어떻게 약간 뭐, 뭐 해볼까? 머리를 좀 만들어줄까요? 여자분들도 만들어주고. 지금 이런 표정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언제나 그래요, 여러분들. 목표 점수치에 오르지 않을 수도 있다고요. 본인을 점수로 평가하지 말고 뭘 틀렸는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현재 이십 분이고요, 여러분. 십 분만 쉬어도 돼요? 괜찮아요? 자, 그럼 십 분 쉬고 우리는 열한 시 반에 이 회 문제 풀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자, 재밌죠, 여러분?
문제 풀고 채점하고 이런 건 재밌죠. 점수가 잘 나와야지 재밌지. 여러분 현장에 지금 점수가 되게 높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저한테 잠깐 와가지고 몇 개 틀렸는지 얘기하고 이런 거야. 한두 개 틀리신 분들 되게 많았어요. 근데 만점자는 지금 모르겠어요. 빨리 자랑해봐요. 나 만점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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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확실하게 들어봐요. 내리시고. 안 적었네요. 선물 드릴게요. 선물은 다음 구월 보지 뭐. 선물 드릴게요. 반점. 왜 안 좋아하지? <laughs> 만점자가 있고, 그리고 성적 처리가 인강분들 궁금하실 거니까 현장에서 바로 안 돼서 오늘 뭐 이렇게 스캐너가 고장이 났대요. 그래서 그거 고치고 성적 처리하는데 이따 오후에 가능해서 그거 제가 메일 받으면 그럼 아마 오늘 밤이나 내일 정도에 제가 카페에다 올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인 점수를 보면 이제 궁금하잖아요. 그럼 나는 점수 이런데 나는 지금 어디인 거야? 라고 하면 늘 언제나 제가 목표 점수 얘기하는 거에 그 근방에서 평균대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팔십이, 삼 점의 평균대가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확인하시고, 자, 지금부터 이 회차 들어가 보겠습니다. 타이머 안 되니까 정확히 삼십 분 시간 재고 들어갈게요. 핸드폰 시간으로 열한 시 이십구 분이고요. 여러분들은 열두 시까지 문제 푸시면 되겠습니다. 삼십 분 후에 뵐게요. 잘한다. 답은 몇 번? 삼 번이었습니다. 정리 좀 합시다. 자, 얘가 아까 일 회보다 조금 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본인 팔십 점 이상이다 그러면 되게 잘 따라오고 계신 거예요. 물론 현장에는 만점도 있고 구십오 점도 있고 구십 점도 있고 다양하긴 할 겁니다. 그렇지만 팔십 점 넘었다? 그럼 지금 되게 잘 따라오고 계신 거다. 자, 난도 상해 문제 사 번 처음 봤던 문제입니다. 생각할 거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요거 틀리신 분 많을 거고, 십육 번의 내용일치인데 생각보다 담고 있는 정보가 많아서 틀리셨을 수 있습니다. 십구 번의 평가하기는 헷갈렸다면 삼 번의 내용이 좀 많았어서 어, 보통은 강화 약화 하나만 묻는데 어, 두 가지를 물었네? 당황해서 삼 번, 사 번에서 헷갈리셨을 수는 있었을 거예요. 여기까지 여러분들 보셨습니다. 우리 끝났어요, 여러분. 아니, 수업이 끝난 게 아니고요. 준비된 모든 것들이 끝났다고요. 너무 좋지 않아요? 국어는 여러분 이렇게 계속 시간을 줄여드릴 겁니다. 그럼 오예, 국어 종강 했으니까 늦게 와야지? 아니잖아요. 이 시간에 여러분들 뭐 해야 돼요? 제가 스케줄표에 넣어놨는데 문법, 언어와 국어부터 음운론 공부하기, 형태론 공부하기 이거 넣어놨습니다. 이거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반전의 지혜는 수업을 듣던 안 듣던 매일매일 문제 푸시길 바랍니다. 근데 인강분들도 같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음, 교재가 조금 너무 비싸. <laughs> 그래서 제가 출판사 좀 협박했어요. 삼계탕을 먹으면서 이것 좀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시월에는 이미 구월호는 나왔어요. 시월호는 가격이 조금 다운될 거고, 그리고 온라인 오프라인도 다 같이 이벤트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교재 선물 많이 드릴 거니까 그거 알고 계시면 되고, 선물 많이 드리려고 노력 중이고, 시간은 계속해서 줄여드리려고 노력 중이고, 다섯 과목을 고루 공부해야 된다고 늘 말씀드렸고, 여기까지 됐죠? 잠깐 안내 좀 드리겠습니다. 팔, 구월 다 다음 주인가? 부터 제가 특강이 뭐가 되게 많더라고요. 팔월 이십오일, 그럼 인강은 그 다음날 올라가는 거예요. 공공언어. 근데 이거 공공언어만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 고쳐보고 실제 우리 일 번 같은 문제, 공공언어 바로 쓰기 문제도 되게 많이 풀 거예요. 근데 이거 끊으면서 보잖아요. 그럼 독해 약하신 분들 엄청 많이 느실 겁니다. 문장을 끊어가면서 어디가 잘못됐는지도 보고 어휘 공부도 하시게 되거든요. 좀 재밌을 겁니다. 자, 특강 안내 드리는 거고 두 시간 할 거예요. 두 시간 딱 열두 시까지. 다음 구월 일일 반전의 지혜 일 일차 하는데 이거 라이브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혹시 못 듣, 어, 현장에 못 오시는 분들은 넥스트공무원 <laughs> 발음이 너무 어려워. 유튜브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개강은 구월 구일이죠. 음, 확인하시면 되고, 구월 구일 기출의 지혜도 개강이고, 아, 반, 반전의 지혜는 구월은 구월 팔일 개강이지 참. 구월 팔일 개강이고 기출의 지혜는 구월 구일 개강입니다. 근데 개강날도 라이브는 할 거예요. 다만 현장에 자리 맡기 되게 힘들 거예요. 미리 말씀드리는데. 그래서 현장에 조금 미리 오셔서 자리 맡으시는 게 좋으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고, 우리는 여러분 사실 육 주 동안 정말 많은 것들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실 부분은 문법 부분이 조금 할 게 많다인 거지 사실 되게 어려워하진 않으십니다. 그리고 논리추론도 제가 여기서는 원칙에 해당되는 방법을 단 한 개도 알려드리지 않고 쉽게 가는 방법을 많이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시간을 많이 줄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다고요. 그걸 가지고 매일매일 연습하시는 게 지금부터 너무 중요하고, 지금부터는 훈련의 시간이다. 그러니 나머지 뭐해라? 전공 공부해라. 계속 반복입니다, 여러분. 전공 공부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다음 반전의 지혜 또는 기출의 지혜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